샬롬. 오늘은 무슨 절이라고 하죠? 맥추. 예, 발음 잘 하셔야 됩니다. 예, 맥추, 맥주가 아니고요. 맥추 감사절. 이 감사절의 근원을 살펴보면 성경의 출애굽기 34장 22절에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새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유대인에게는 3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 그리고 무슨 절요? 맥추절, 그리고 무슨 절요? 장막절 또는 초막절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맥추 감사절의 이름을 이렇게 원문으로 살펴보면 방금 제가 읽었던 그 말씀에 맥추의 초실절, 맥추의 처음 익은 열매를 가져오는 그 절기인데 그 초실절, 맥추의 초실절의 원어의 뜻은 이런 뜻이 있어요. 수확의 절기. 즉 말해서 수확의 절기를 지키라. 맥추가 아니고요. 수확의 절기를 지키라. 사실은 그래서 그런데 왜 맥추절이라고 우리가 성경에는 번역을 해놨을까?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과거에 보리를 심었잖아요. 그래서 6월 중순쯤 되면 거두어서 요때가 바로 이제 보리 추수를 감사함으로 또 예배를 드렸어요. 오히려 사실은 맥추절보다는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고 붙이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혹여나 또 신학적으로 잘못됐다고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냥 성경대로 하면 칠칠절이 맞는 것 같아요. 또는 오순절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유대인들이 3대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뭐냐? 우리로 다 알다시피 그 명령 자체가 구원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절기라는 거죠. 뭐 유월절, 그리고 여기에 칠칠절, 그리고 새말의 마지막 지키는 장막절은 다 무엇과 관련이 있어요? 구원과 관련이 있죠. 그죠? 구약 시대에 출애굽과 관련이 다 있어요. 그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지금 듣는 것 같으면서도 안 듣는 것 같고 표정들이 제가 조금 뭐 절절절 하니까 그죠? 뭐 이상. <laughs> 네, 다 구원과 관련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 추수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월절은 우리 그냥 달력으로 제가 그냥 1월 14일 저녁에 양을 잡고 이제 출애굽을 하잖아요. 그죠? 애굽에서 탈출을 하잖아요. 그것을 이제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인데 15일이 바로 안식일이죠. 14일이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15일이 안식일이고, 그리고 16일이면 그러면 뭐겠습니까?
예, 우리로 표현하면 주일이에요. 주일. 오늘날로 말하면 금, 토, 주일날 뭘 지켰느냐 하면 초실절이라는 것을 지켜요. 이때 바로 보리를, 그죠? 보리의 첫 이삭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를 지켰어요. 물론 이 기간은 또 무교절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로부터 이제 즉 말해서 주일부터 시작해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77이 얼마요? 계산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옛날에 식당에 갔는데 그 뭐죠? 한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걸 말하죠. 한식 뷔페. 제가 제 기억에는 하여튼 7,000원인가 8,000원인가 저는 가격을 잘 안 보거든요. 왜냐면 밥 먹고 났는데 뭐 주인이 달라 하는 대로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또 제가 몇몇 분과 이렇게 두 분과 이렇게 밥을 먹으러 갔는데 제가 한번 그냥 거기에 카드에 찍혔는 걸 뚝 보니까 21,000원이 찍혔어요. 21,000원. 21,000원이면 3명이 갔으니까 한 사람당 얼마예요? 아유, 계산이 빠르네요. 그죠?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93, 21. 아니 세상에 왜 9,000원이야? <laughs> 그래서 슬쩍 옆에 있는 분에게, 아니 그 이야기는 안 하고 여기 밥값이 얼마예요? 하니까 7,000원이라는 거야. 근데 왜 21,000원이지? 이건 9,000원인데? 제가 그 이야기를 안 했어요. 근데 나오는데 가면 생각 93, 27인데 제가 21. 아니 세상에 이런 멍청한 사람이 어딨나. 그 이야기는 안 하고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얼마요? 77이 49일. 그리고 그 다음 날 칠칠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칠칠절은 뭐냐? 또 칠칠절에는 이제 비로소 이제 제일 처음 보리를 드렸다고 했잖아요. 초실절에. 그리고 칠칠절이 되면은 뭘? 밀을 이제 수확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성경 번역에 보면은 뭐 공동 번역이나 표준새 번역이나 킹 제임스 번역 이런 성경책에는 다 밀곡식을 처음 거두어 드릴 때, 너희는 밀을 처음 거두어 드릴 때, 밀 수확의 첫 열매를 드릴 때, 그래서 밀 수확을 하고 난 뒤에 이제 감사로 드리는 거예요. 어쩌면 중간 이제 추수예요. 그리고 이것이 끝나고 난 뒤에 7월 달 되면은 이제 모든 이제 포도나 이런 모든 이제 수확을 다 거둬들이고 난 이후에 장막절이라는 것을 지켜요. 그래서 다 세 번 다 구원과 연관이 있지만 또 무엇과 연관이 있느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추수와 연관해서 어쩌면은 중간 감사예요. 중간 감사. 영적으로 보면 이거예요. 영적으로 제가 조금 어렵게 설명하는지 모르겠는데 영적으로 보면은 출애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맥추절은 뭐냐? 그 가운데서 마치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우리의 인생에, 그죠? 감사하는 거고, 장막절은 마치 우리가 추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곡식 창고에 알곡이 되어 들어가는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뭐 농사도 짓지 않는데, 물론 이 텃밭에서 농사 지으신 분도 있겠지만 농사도 안 짓는데 무슨 맥추절을 지키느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절기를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왜냐하면 모든 절기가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했잖아요. 그죠? 골로새서 2장 16절 17절을 여러분 말씀을 집에 가셔서 읽어보시면 그 모든 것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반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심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절기라는 거죠. 그러한 감사함이 넘치는 오늘 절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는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되느냐? 감사함으로 드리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사실은 유대인들은 이 맥추절을, 칠칠절을 어떻게 지켰느냐? 이때가 되면은 성경을 읽어요. 어느 부분을 읽을까요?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이야기했는 건 룻기서를 읽어요. 룻기서. 아마 추수하고 이제 관련이 있으니까 룻기서를 읽고 또 십계명 부분을 읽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왜 십계명을 읽느냐? 유대인들은 십계명을 받은 날을 이날 받았다고 생각해요. 오순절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십계명 말씀을 받은 날. 그래서 감사하면서 어떻게 해요? 이 십계명을 읽고 또 룻기서를 읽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그러면 지켜야 되느냐? 여러분 읽었지만요, 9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첫 번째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여호와 앞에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앞에 감사함으로 이 절기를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내가 건강해서 살아오는 것, 때로는 건강하지 못하나 주님 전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것 자체, 지금까지 돌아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내 힘대로 사는 게 더 많은데요. 내가 고생했는데요. 내가 땀 흘렸는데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땅이 없었잖아요.
이 땅이 없어서 어떻게 해요? 노예로 고생고생하다가, 그죠? 해방되었잖아요. 거기서 끝났습니까? 몇 년 동안요? 40년 동안 땅 없이 그냥 광야에서 헤매는 가운데 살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의 그 땅에 들어가게 하셔서 어떻게 해요? 농사를 짓게 하시고 열매를 맺었을 때 여러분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끔 그런 생활할 때도 있잖아요. 열심히 일하다가 때로는 내가 일하는 곳에서 그죠? 나의 의지한 바가 아니지만 나올 때도 있고 힘들어할 때 있잖아요. 그러다가 또 새 또 일터를 또 찾으면은 여러분 얼마나 감사하게 또 일합니까? 제 친구 목사님 한 거의 20년 됐네요. 20년 넘었죠. 30년, 20년 좀 넘었네요. 같이 이제 전도사로 이제 공부하면서 이 전도사님이 이제 교회에 문제가 있어서 이제 교회를 사임하게 되었어요. 사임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얼마나 그 얼굴의 표정이 얼마나 밝든지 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일터를 잃었어요. 그런데 그 스트레스 받는, 여러분 교회 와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지만 받을 때 있잖아요, 그죠? 그런 문제 문제 이렇게 겪다가 스트레스 받다가 그만두니까 막 몇 주 동안은 얼굴 표정이 우리하고 달라요. 그냥 편안한 게, 우리는 막 설교 준비하고 또 신학 공부하랴 막 정신없는데 혼자 편안하게, 야 너무 편하다. 근데 그 시간이 한 6개월 갔어요. 6개월 정도 흐르니까 나중에는 와, 빨리 사역지에서 내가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그 스트레스가 이제 또 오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예요. 땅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이 허락되고 땀을 흘려서 농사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니. 여러분 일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물론 지금 다닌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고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터잖아요. 뭐 일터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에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누구 앞에 감사해요? 여호와 앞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기를 지킬 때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할 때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11절 중간에 보면 택하신 곳에서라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서. 물론 여러분 신명기 12장을 집에 가셔서 한번 읽어보셔요. 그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는 너희 마음대로 그냥 드리지 말라고 했어요. 거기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뭐냐? 택하신 곳에서. 택하신 곳에서. 오늘 이 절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16장 2절에 보니까 바로 앞에 있으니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6장 2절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그리고 6절 말씀 시작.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방금 말씀도 마찬가지. 15절 16절에도 똑같이 어떻게 해요? 택하신 곳이라는 거예요. 너희들 그냥 있는 그냥 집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택하신 곳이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어디였습니까? 예루살렘이에요. 유다 지파에 속한 예루살렘에서 반드시 이 3대 절기에는 예배 드릴 때는 그곳에 와서 드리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신약 성경으로 가면은 무슨 뜻입니까? 그 택하신 곳이 어디예요? 택하신 곳이 어디입니까? 예, 교회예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 건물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택하신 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구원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성령 충만함 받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맥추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에 있습니까? 그래서 다른 의미로 성경, 신약 성경, 바울서신에 특히 보면은 계속해서 단어가 무슨 단어냐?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구약 성경 같으면 뭐예요? 예루살렘에서, 택하신 곳에서. 여러분 예수 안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잖아요. 예수님 믿는다는 건 뭐냐? 내가 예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교회는 제가 말씀드렸죠. 눈에 보이는 이 건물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넓은 의미에서 우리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공동체, 그리고 예수 이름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그리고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요 밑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초막절을 드리는 곳에서도 마찬가지 16절 뒤에 보면은 16장 16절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여러분 주신 복을 헤아려 보아야 돼요. 여러분 은혜를 헤아려 볼 수 있는 이 맥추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뭐냐. 여러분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나에게 그저 싫은 소리 했는 그 한마디는 몇 년 갑니까?
그 기억은 몇 년 가요? 제가 볼 때 평생 가요, 평생 가요. 이 사람이 얼마나 기억력이 좋은지. 그런데 함께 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런 말은 몇 년 갈까요? 그것도 평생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 감사한 것을 항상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사는 현대인들의, 특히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남에게 주신 그 은혜 그거 바라보면서 부러워하고 왜 나에게는 저거 안 줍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이 시대예요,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11절에 보니까 너와 네 자녀와, 우리만 지키는 거 아니에요. 보니까 너와 누구요? 우리의 자녀와 노비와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함께, 함께. 여러분, 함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보니까 노비 그리고 레위인들 그리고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려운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추수에 대해서 감사할 뿐만이 아니라 와, 나는 이만큼 복을 받았네, 하나님 감사해요, 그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이 감사한 것이 어떻게 흘러 넘쳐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맥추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힘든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초청하고 나누어 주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과 함께했던 혹시 직장 동료가 있다면 선물을 준비해 가지고 가셔서 떡이라도 준비해 가셔서 어떻게 해요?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만 아멘 했네요. 나머지는 끝까지 너 혼자 먹을 거야. <laughs> 여러분, 진정한 맥추절이 뭐예요? 함께 즐기자는 거예요. 함께. 아니, 내만 배부르고 나만 그저 야 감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감사한 원인이 옆에 있는 동료들에게 함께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받은 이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것이 여러분 맥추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제일 중요한 단어가 제가 이야기했죠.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아멘 안 하시네요. <laughs> 여러분, 함께 하셔야 돼요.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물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 앞에서 함께 감사하는 거예요. 당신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그 누가복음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 있잖아요. 그 부자가 농사를 잘 지었지만 그래서 창고를 막 넓혀야 되고 막 그렇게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잖아요. 하나님께 감사함이 없었고. 여러분, 농사 자기 혼자 지어서 그만큼 거둬들였겠습니까? 종들이 있었겠지요. 품꾼들이 있었겠지요. 그들과 함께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함께, 여러분, 그래서 이번 한 주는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 예배를 드렸으니까 한 주 동안에 옆에 있는 분들에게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6개월 동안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감사한 거. 혹시 아프신 분들 있죠? 병원 의사 선생님에게 가셔서 가지고 선물 사들고 가셔가지고 6개월 동안 저를 돌봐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 인사도 드리세요. 또 아멘 안 하시네. <laughs> 여러분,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또 건강을 지킬 수 있잖아요. 그럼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가셔서 여러분 사장에게 여러분 밑에 있는 혹시 부하 직원이 있으면 뭐 부하라는 단어 써서 죄송하지만 같은 동료에게, 그죠? 감사하는 그 마음. 집에 가셔서는 어떻게 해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나의 자녀에게. 그런 절기가 어떤 절기라고요? 이 맥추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마지막으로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뭐 하라고요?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절인데 즐거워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물론 막 베풀어 주신 6개월 동안 보니까 뭐 얼마 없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감사와 함께 기쁨이 넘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호와 앞에 서는 자는, 여호와 앞에 나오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어떻게 해요? 항상 감사하시고 항상 즐거운 사람들이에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왔는데 막 인상 쓰면서 기분 나쁘고 힘들고 그러면 안 돼요. 그 감사를 다 잃어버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것이 없으면 내가 구원받았음에 감사할 수 있잖아요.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요즘 마음이 좀 무거워요. 아프신 분들이 많으니까 뭐 입원하시고 그러니까 제 마음이 무거워요. 야, 이 목사가 이거 참 기도가 얼마나 부족했으면은. 그래서 건강한 것도 주님 전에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라요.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기뻐하십시다. 잠에서 일어나시고요.
그러면 이런 절기를 지키면요, 그 결과적으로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보십시오. 이런 절기를 지키면은 어떻게 하신다고 했느냐 보니까 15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뭘 주신다고요? 복 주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뭘 주신다고요? 앞으로도 복 주신다는 거예요. 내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 내 모든 소출, 이러한 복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미 받은 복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때요? 너의 소출, 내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이런 단어예요. 네가 하는 모든 일, 그죠? 뭐 여러분들, 아, 요거 못해가지고 내가 실패했네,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은 안 되어도 내가 손을 대면 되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 제일 아멘 했는데 학교 선생님이야. 잘 될 거 별로 없는데. <laughs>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자손에게 복 주시는 거예요. 이 절기를 지키라는 것은 하나님이 욕심 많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복을 주시려고. 물론 이 신약 성경에는 이 절기가 어떤 절기라고 했어요? 오순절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죽으심이 유월절이라면 오순절은 뭐예요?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절기잖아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맥추절을 지킬 때 또 한 가지 기도 제목은 뭐냐? 여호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께서, 즉 말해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하는. 그래서 함께 하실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때로는 나눠주기도 하고 함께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이러한 맥추절, 영원한 맥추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이 절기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절기다. 그리고 이 절기를 지키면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복이 되고, 이 절기는 나 혼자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함께 지킬 수 있는 복된 절기다. 이러한 맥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난 반년 동안 지켜주심에 감사드리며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웃을 돌볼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의 위탁을 드립니다. 천국의 시민권을 선물로 얻으신 성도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을 나가서 전파하며 복음의 증인되어 사십시오.
아멘. 이제부터 성도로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힘쓰겠으며 나가서 복음 전하며 성도답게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